서울여자대학교 박물관이 본교 바로민성교육관 국제회의실에서 서울시 노원문화원과 공동주관으로 제사 기 조선왕릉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에스더블유비에스에서 취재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넷째 주 SWBS NEWS 임수빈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을 시작으로 팔 주에 걸쳐 제사 기 조선왕릉 아카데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여자대학교 재학생들뿐만 아니라 많은 지역 주민들이 강연에 참석해 주셨는데요. 조선왕릉 아카데미의 취지부터 교육 내용까지 자세한 내용을 원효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박물관이 구월 이십오일 본교 바로민성교육관 국제회의실에서 제사 기 조선왕릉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조선왕릉과 연계한 심화교육 프로그램인 제사 기 조선왕릉 아카데미에는 한국사와 문화재에 관심이 있는 이백여 명의 수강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육 년 지역행복생활권 선도사업으로 조선왕릉 문화벨트 조성사업으로 노원구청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서울여자대학교 박물관에서 노원구청의 지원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구월 이십오일 날 개강했고요. 매주 수요일마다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각계의 전문가와 교수님들을 모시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예, 아주 관심 있는 주제가 많은데요. 보면, 예, 조선의 국장, 왕이나 왕비가 돌아가셨을 때 그 장례 행사죠. 국장에 관한 것, 그리고 종묘 대제, 그리고 종묘 대제를 지낼 때 함께 연주되는 음악들, 그리고 종묘를 답사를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태강릉 답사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중에 제가 가장 권하고 싶은 것은 정말 우리 서울여자대학교 학우들 아주 가까운 태릉 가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육일 날 있는데요. 그래서 태릉과 강릉 답사를 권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우들께 활짝 열려 있습니다. 박물관으로 신청하면, 예, 오실 수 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박물관은, 예, 학우들과 함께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예, 깊어가는 가을에 놓치지 마시고 알찬 프로그램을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선왕릉 아카데미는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 지역행복생활 선도사업인 조선왕릉 문화벨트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서울여자대학교 박물관과 노원문화원이 공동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봄, 가을에 걸쳐 일 년에 두 번 열리고 있으며 올해로서 제사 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책이나 영상을 통해 역사를 배웠는데 이번 기회에 직접 답사하면서 보고 배울 수 있는 계기가 생겨서 너무 기쁩니다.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조선왕릉이 주변에 있는데도 가보지 못한 학우분들이나 주민분들이 많기에 이번 조선왕릉 아카데미를 통해서 역사 문화를 깊이 알아가고 어, 직접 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흥미를 가질 법한 주제는 아니었지만 조선 왕릉에 대해 더 다양하게 알아갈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듣고 나서는 조선 왕릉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참여하신 분들이 지역 주민분들이 더 많으셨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서울여자대학교 학우분들의 참여가 적었던 것 같아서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본 교육 프로그램은 조선왕릉의 역사와 문화에 관련한 각 분야의 대학 교수와 전문가를 초청하여 다양한 주제의 강연을 제공하며 태릉과 강릉, 종묘를 답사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릉의 품격 높은 가치를 널리 알리고 지역 공동체와 함께 조선왕릉에 대해 보다 쉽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사회와 더불어 교내에서 꾸준히 개최되는 행사인 만큼 학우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금까지 SWBS 원효빈이었습니다.
이상으로 SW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